보니까 이 차 성징 때 어차피 다시 나온다고 하던데.
간단한 교정으로 그걸 계속 성장에 맞춰서 바꿔나가. 성장 과정 때 너무 얼굴이 안 이쁜 상태로 안 지내게.
정말 방치된 분들 있잖아요. 아무것도 안 하고. 그런 분들은 가야 될 경우들도 꽤 있기도 해요.
오늘은 제가 얘기할 게 있어가지고 이렇게 왔습니다. 원장님 어린 학생 환자들 많죠?
안녕. 어, 학생 환자들이
네, 교정하는 환자들 많죠?
많죠.
근데 제가 어릴 때 교정을 했거든요. 초등학교 사 학년 때까지만 생고생을 했는데 한 사 년 했을걸요?
몇 년 동안.
에, 정말?
완전 심한 주걱턱이었다가 교정을 해서 이제 좀 잘생겨졌거든요? 근데 이제 초등학교 때가 다시 잘 나오는 거예요.
어.
아니 그 고작 그 영광을 몇 년 안 누릴 거면 그 왜 그 사람 교정을 시켜가지고 고생만 고생대로 하고.
근데 그 얘기를 왜 우리한테 하는 거죠?
근데
지금 그 의사 선생님한테 얘기해야지.
아, 그러니까 제 유튜브 짬밥이 많이 늘었잖아요, 원장님. 보니까 이 차 성징 때 어차피 다시 나온다고 하던데.
아니, 아니지. 근데 그나마 그거라도 해서 지금 이 얼굴을 갖는 거 아니에요?
그렇지. 지금도 당신 얼굴 길잖아. <laughs> 근데 만약 이렇게 길었어 봐요.
<laughs>
그 의사 선생님이 그래도
아, 그 자꾸 환자 폄하하지 말아요.
아, 우리 사이에 친한 사이니까. 아무튼 우리 친하지?
아, 그럼요, 원장님.
네, 고마워요.
<laughs>
그러니까 아무튼 그분이 그래도 그때 어떻게든지 예방교정을 해주셨으니까 지금 그래도 이 잘생긴 얼굴로 비록 길지만.
<laughs>
저 말고 다른 사람들도 이렇게 다 다시 나와요?
아니, 그게 케바케인 것 같아요. 왜냐면 이제 이게 예방교정이라는 게 예를 들면 치료하려고 예방교정을 어릴 때 하잖아요. 그 다음에 어떻게 follow-up을 하고 또 follow-up을 하면서 어떤 시점에 또 주걱턱 교정이 한 번 더 들어갔냐, 성장이 다 완료될 때까지 어떤 식으로 케어를 받느냐에 따라서 진짜 다 달라요.
Follow,
케바케야.
그러니까 follow-up은 에프 오 엘 엘 오 더블유 유 피, 그러니까 계속 체크를 한다는 거죠.
follow, follow-up이 뭐예요?
환자분이 키가 커나간다면 위턱 아래턱도 어찌됐건 커나갈 거 아니에요? 근데 주걱턱은 아래턱이 좀 더 많이 자라려는 성향 또는 위턱이 덜 자라는 성향이 섞여서 주걱턱이 되는 거니까 키 커가는 거 보고 얼굴 변해가는 걸 봐서 한 번의 예방교정으로 그냥 끝나는 아주 행복한 환자분도 있지만, 뭐 예를 들자면 초등학교 때 했어. 근데 중학교 때 갑자기 주걱턱 성향이 보여? 그럼 이 원장님 같으면 어서 와요 해가지고 이때 또 잠깐 잡아주고, 근데 그 친구가 또 고등학교 때까지 키가 클 수 있잖아요. 그럼 follow-up 계속 하는 거죠. 간단한 교정으로 그걸 계속 성장에 맞춰서 바꿔나가. 그래서 결국 나중에 이정아 원장님은 항상 목표가 뭐냐면 이 환자분이 나중에 양악수술을 절대 안 하게, 성장 과정 때 너무 얼굴이 안 이쁜 상태로 안 지내게, 이런 걸 가지고 그 성장 교정을 시켜주죠. 그쵸?
맞아요.
아니 근데
어, 나 말 참 잘해요.
어우, 진짜 잘한다.
아, 예.
어, 괜찮아요.
그러면은 초등학교 때도 교정하고 고등학교 때도 교정하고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거잖아요.
그렇죠. 아니, 잠깐 잠깐이에요. 일 년 안 되는 기간.
그럴 수 있다는 거죠. 예.
음.
아니 어쨌든 그래도 그러면 원장님 그거 다 진료비 받으실 텐데 원장님만 좋으신 거 아니에요?
아니, 뭐 나는 뭐 그런, 그 친구는 그걸 함으로써 성장을 하면서 계속 모니터링 되고 결국은 수술 안 하게끔 하는 거니까 그 친구 입장에도 좋은 거고, 커갈 때 아까 최 원장님 말한 것처럼 이렇게 하고 사는 것보단 이렇게 하고 사는 게 더 좋잖아요.
왜 이렇게 이분 적대적이야, 우리?
원장님 말 들어보면은 이게 계속 지속적인 관리를 받으면 다시 안 나온다는 거죠.
음.
근데 분명히 이제 저처럼 어릴 때 어? 됐네 하고 이제 모르니까 그만둔 사람들이 많을 것 같거든요, 제 생각에는.
그래, 맞아. 그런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.
근데 그런 사람들은 나올 확률이 한 몇 프로 되는 것 같아요, 솔직히.
성장이 안 끝난 환자들은 무조건 좀이라도 나와요. 이렇게 끝났어. 근데 follow-up을 못 받았어. 그러면은 뭐 요렇게 되든 이렇게 되든 이렇게 되든 이렇게 되든 사람마다 또 다르지만 조금이라도 나와요.
그러니까 결국 아래턱이 내 키가 커나가는 균형 잡힌 성장에서 아래턱이 좀 더 많이 자라려는 성향이 좀 있는 거죠. 그래서 이걸 이제 좀 전문용어로 catch-up growth라고 해서 윗턱이 아래턱을 따라잡아야 돼.
올.
이 원장님이 예를 들어서 A라는 환자분을 초등학교, 중학교 때 이렇게 된 주걱턱을 이렇게 바꿔놨어. 근데 이 친구가 또 키가 커나가는 운명을 갖고 있네? 그럼 어쩔 수 없이 하악이 좀 더 빨리 자라나가겠죠. 언젠가는 이렇게 되는 순간이 오겠죠? 그럼 집에서 다 알잖아. 엄마 아빠가 보고. 그럼 어떻게? 빨리 이제 이 원장님 찾으러 와야지. 그럼 이 원장님이 어 다시 하악이 많이 자라려고 하고 윗턱은 안 자라고 있으니 윗턱을 더 자라게 빨리 도와줘요 해서 윗턱 성장을 시켜요. 그럼 다시 따라잡겠죠. Catch-up. 그러면 이제 다시 얼굴이 정상이 됐죠. 그러고 나서 또 만약 이 친구가 정말 최악의 경우로 또 자란다. 고등학교 때까지 키가 큰다. 그러면 또 계속 나가겠죠. 근데 어느 순간 키가 이제 멈췄어. 그럼 성장이 멈췄겠죠. 그때 마침 이 원장님이 딱 잡아놨어. 얼굴 예쁘게. 그럼 이제 여기서 끝나는 거죠. 그러면 양악수술 안 하고 행복하게 정상 얼굴로 예쁘게 사는 거죠.
여기서 한 가지만 수정해야 될 것 같아요.
뭘요?
고등학교 때까지 키 크면 최악의 경우가 아니고 최상의 경우 아닐까요?
<laughs>
그렇죠.
네.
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키 크고 너무 좋은데 단지 아래턱이 주걱턱처럼 자라는 게 문제인 거잖아요.
양면성이야, 양면성. 어.
근데 이것만 수정해 준다면 이 친구는 훤칠한 키에 멋진 체격에 얼굴도 예쁜 얼굴이 되잖아. 그거만큼 좋은 게 어딨어요. 사실 나는 정말 중학교 때 키가 이 키라서 정말 키가 안 커가지고 너무 걱정인데 차라리 그렇긴 하지만 난 주걱턱이 돼서라도 진짜 키가 좀 큰 다음에 이 원장님 만나서 이렇게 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아요.
그래서 주걱턱이 안 됐잖아.
아, 물어볼까요? 저기 주피디님, 혹시 지금 키가 거기서 십오 센티미터 정도 커진다 그러면 주걱턱 하실래요? 안 하실래요?
두 번 할게요.
<laughs> 저도 같은 심정이에요.
<laughs>
그죠?
근데 이제 뭐 여기서 오해 소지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또 하나를 첨언하면 주걱턱도 종류가 있어요. 그래서 앞으로 이렇게 나가는 주걱턱이 있고 얼굴이 이렇게 길어지는 주걱턱이 있어. 근데 이렇게 길어지는 주걱턱은 얼굴이 길어지는 거를 짧게 바꾸는 건 못해요. 그래서 이 아이는 치료를 너무 열심히 해도 나중에 수술을 어차피 해야 될 수도 있다, 이제 뭐 이런지, 아니면 치료 열심히 하면 수술은 정말 피할 수 있는지, 이런 것도 또 잘 감별해 줘야 돼.
맞아요.
응.
또 여쭤보고 싶은 게, 한 초등학교 한 오 학년쯤에 그만뒀어요. 그러고 한 스물다섯에 와, 서른에 와요. 그 사람들도 회복이 가능해요?
될 수 있죠. 어렸을 때 교정을 좀이라도 했었던 친구들은 그래도 조금 많이 회복성이 있어요. 열 살 때 했어? 십오 년 후에 와서 치료를 하려고 해? 그러면 그때 해놓은 것이 그렇게 헛되지 않아요.
아,
뭐라도 해놓으면 그 다음에 뒤에 뭔가 이렇게 치료가 잘 되어 가는 것이 해볼만 한데, 정말 방치된 분들 있잖아요. 아무것도 안 하고. 그런 분들은 수술로 가야 될 경우들도 꽤 있기도 해요.
알겠습니다. 아, 혹시 저희 중도 포기자들한테 하실 말씀 있으세요?
<laughs> 중도 포기하고 이제 하셨던 분들 중에 이런 분들이 있어요. 중도 포기한 이유가 교정치료가 너무 아팠다, 교정치료가 너무 힘들었다, 엄마가 시켜서 어쩔 수 없이 하다 보니까 그게 트라우마가 됐다, 뭐 이런 경우가 있는데, 결국은 성인이 돼서 혼자 오시잖아요, 다시 하시러. 그러니까 트라우마에 대한 그런 안 좋은 기억들을 버리고 새로 시작할 때 이게 그래도 그 시간이 헛되지 않음을 알고 기쁜 마음으로 즐겁게 시작을 해서 꼭 완주를 하셨으면 좋겠어요.
아무튼 이제 앞으로의 과정이 힘들겠지만 저희는 이제 그런 얘기를 해요. 다시 시작해서 나중에 정말 그분이 원래 갖고 있어야 될 아름다운 얼굴을 회복했을 때 얼마나 인생 멋지겠냐. 지금은 어떤 외모에 대한 불안감, 스트레스 뭐 이런 거 있지 않냐. 그 아름다운 얼굴을 그리면서 조금만 버텨보세요 라고 하죠. 그리고 진짜로 목표 지점까지 교정을 끝나고 도착한 분들은 정말 나 교정 끝내기를 정말 잘했어요. 이거 하길 정말 잘한 것 같아요. 이 원장은 나의 제이의 엄마예요. 이런 거 진짜 얘기 많이 해요. 끝난 분들만이 느끼는 그 쾌감이죠.
그럼 저희 이제 마지막 잔은 엄마를 위해 건배하도록 하겠습니다.
그러면 혹시 이 원장에게 엄마라고 불러도 될까요? 자, 엄마 건배.
엄마
<laughs>
이놈의 자식들 말이나 잘 들어
건배, 엄마, 엄마 화이팅!
네, 엄마를 위하여.
진짜.